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령 운전자가 운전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, 인지적 능력의 변화는 불가피합니다. 이러한 변화는 운전 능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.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시력 저하를 들 수 있습니다. 시야가 좁아지고 야간 시력과 반사신경이 떨어지면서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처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청력 저하입니다. 사이렌이나 경적 소리를 듣지 못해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인지 능력 저하도 문제입니다. 판단력, 기억력, 주의력 감퇴는 운전 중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익숙한 길에서도 길을 잃거나 운전 규칙을 잊어버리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반응 속도가 느려져 위급한 상황에서 브레이크를 밟거나 핸들을 조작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고령 운전자들은 신체적, 인지적 능력 저하 외에도 약물 복용으로 인한 부작용, 지병으로 인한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 등 여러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요인들은 운전 중 예기치 못한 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고령 운전자라고 해서 무조건 운전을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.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꾸준히 관리하고 운전 능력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한다면 안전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고령 운전자들을 위한 교통안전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안전 운전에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주변 사람들은 고령 운전자들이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운전 습관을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운전을 자제하도록 권유하는 등 적극적인 지원을 해야 합니다. 고령 운전자의 안전은 개인의 문제가 아닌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. 고령 운전자 스스로의 노력과 더불어 사회적 관심과 지원이 함께 이루어질 때 고령 운전자와 우리 모두가 안전한 교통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